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범호 KIA 타이거즈 감독이 와일드카드 결정전 결과에 충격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또한 단기전에서는 시즌 상대 전적이 의미가 없다는 점을 실감했다고 말했다. 모든 것을 원점에서 시작하여 시즌 개막처럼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겠다는 결의도 드러냈다. 기아 선수단은 사 일 오후 두 시부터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한국 시리즈 데뷔 첫 훈련을 진행했다. 이범호 감독은 선수들과의 미팅에서 부상 없이 최선을 다해 준비하자고 당부했다. 두 시부터 몸풀기를 시작으로 야수진은 수비훈련과 나이브 배팅, 투수진은 가벼운 투구와 수비훈련 등 계획된 일정을 소화했다. 이 감독은 기자들과의 브리핑에서 삼 일간 쉬었는데 어디 가지 않고 집에서 가족들과 맛있는 것 먹으며 편히 지냈다 고 웃었다. 동시에 두산 베어스와 케이티 위즈의 와일드카드 결정전 결과를 언급하며 긴장된 표정을 지었다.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다. 이 감독은 집에서 와카전을 보는데 솔직히 마음이 편치 않았다. 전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졌다. 이게 단기전의 특성이구나 싶었다. 분위기가 케이티로 기울자 두산이 뒤집기 힘들어 보였다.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다. 강한 두산 타선인데 벤자민과 쿠에바스가 아무리 뛰어나게 던졌어도 예상 밖 결과였다. 큰 경기는 확실히 무게감이 다르다는 걸 느꼈다고 전했다. 두산은 정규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 십이 승 사 패 압도적 성적을 올렸다. 특히 윌리엄 쿠에바스는 두산전 세 경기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칠구, 벤자민은 세 경기 일 패와 팔 점 일팔로 부진했다. 그런데도 각각 칠 이닝 무사사구 무실점 호투로 두산 타선을 제압했다. 케이티 마운드는 와일드카드 두 경기 연속 무사사구 영봉으로 막아냈다. 두산은 충격적인 연패를 당해 후유증을 앓고 있다. 기아도 삼성 라이온즈, LG 트윈스, KT 위즈에 모두 우세를 보였다. 삼성을 상대로 십이 승 사 패, 엘지전 십삼 승 삼 패, 케이티전 구 승 칠 패를 기록했다. 특히 삼성과 엘지는 이 위로 기아를 만나면 스위패를 당하는 등 절대적 열세를 보였다. 선수들도 자신감에 차있다. 그러나 와카전에서 절대 열세였던 케이티가 압승을 거두자 시즌 성적이 중요한 요소가 아님을 입증했다. 이 감독은 시즌 상대 전적이 무의미하다는 점에 더 긴장했다. 두산이 그렇게 많이 이겼고 케이티 투수들 공을 잘 쳤는데 큰 경기, 단기전은 의미가 없다고 느꼈다.
오늘 경기장에 나오니 마음가짐이 달라졌다. 모든 걸 초기화해서 개막 삼 연전처럼 생각하고 준비하겠다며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브이 십이 대장정 종착역. 기아, 챔스필드서 케이스 준비 착수 십칠 일간 숙제는 기아가 사 일 광주서 한국시리즈 데뷔 훈련을 개시한다. 정규리그 일 위로 한국시리즈에 직행한 기아는 표 승자와 맞붙을 칠 전 사 선승제 한국시리즈 앞두고 컨디션 유지와 향상을 위한 훈련을 이어간다. 당면 과제가 만만찮다. 이범호 감독은 삼십 인 한국시리즈 명단 짜기에 고심할 전망. 투수야 수진 주축 멤버들은 대략 윤곽이 잡힌 상태. 다만 삼 인제가 주를 이루는 포스트 시즌에서 김태군, 한준수 외 추가 포수 한 명을 선발해야 한다. 투수진에선 불펜 보강 자원을, 야수진에선 내외야 대체 및 대타, 대주자, 대수비 요원을 골라내야 한다. 포수진에선 시즌 막바지 확장 로스터 때 합류한 한승택, 야수진에선 내야수 윤도현이 한국시리즈 합류 유력 후보로 거론돼 왔다. 하지만 준비 기간 이들의 기량 및 팀 전반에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 부상 복귀한 윤영철과 한국시리즈 선발 등판 노리는 제임스 네일 기용법도 숙제다. 정규리그 막판 두 차례 선발 등판으로 페이스를 끌어올린 윤영철은 아직 백 퍼센트 아니란 평가. 한국시리즈 데뷔전이란 점도 감안해야 한다. 이 감독이 윤영철과 황동하, 김도현을 묶어 쓰는 방안을 언급했으나 아직 초안 단계라 확실한 윤곽을 잡아야 한다. 부상 회복 중인 네일은 칠십에서 팔십구 투구 가능 수준까지 불펜 피칭을 해와 한국시리즈 기용엔 무리 없어 보인다. 그러나 실전 공백이 꽤 길고 부상이 완치된 게 아니란 점에서 신중하게 기용법을 결정할 필요가 있다. 경기 외적 부담감 또한 기아가 해결할 숙제. 한국 시리즈에서 타이거즈는 무적의 이름. 열한 차례 한국 시리즈를 모두 제패했다. 이런 선배들이 쌓은 역사와 전통은 브이 십이 도전에 나선 후배들에겐 큰 압박감. 안방 광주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는 순간을 모두가 꿈꾸지만 과연 중압감을 이겨내고 본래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기아 구단과 코칭 스태프가 경기력보다 더 고민하는 부분이기도 하다. 선수단의 소통과 유대, 단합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이유다. 십칠 일간 선수단과 동고동락할 이 감독이 가장 신경 써서 만들어야 할 부분이다. 사에서 오 일 이틀간의 첫 훈련을 마친 기아는 이후 삼 일 훈련 일 일 휴식으로 오는 이십일 일 광주서 열릴 한국시리즈 일 차전에 대비한다.
훈련 기간 구일 상무, 십사일 남부권 퓨처스팀과 각각 연습 경기를 갖고 십육일엔 자체 청백전을 진행한다. 기아 오늘부터 케이스 준비 시작. 수비 향상에 주력하겠다. 내일 실전, 사선발 경쟁, 삼십 인 최종 명단 관심. 기아 타이거즈가 사일부터 한국 시리즈 준비 훈련을 시작한다. 이범호 감독은 수비력 개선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세 번의 연습 경기를 통해 서른 명의 명단을 최종 결정한다. 외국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의 실전 등판도 계획되어 있다. 사선발 경쟁도 관심을 끌고 있다. 기아 전력의 가장 큰 변수는 수비력이다. 올해 백사십육 개의 실책을 범했다. 열 개 팀 중 가장 많은 실책이다. 삼루수 김도영이 서른 개로 최다를 기록했다. 내야진의 수비가 탄탄하다고 보기 어렵다. 중요한 경기에서 실책은 곧바로 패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수비력 향상이 최우선 과제다. 이 감독은 수비 훈련을 많이 할 것이다. 어느 팀이 올라올지 모르지만 모든 팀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작전도 능숙하다. 이를 예상하며 연습시키겠다. 상황별로 시뮬레이션을 돌려가며 적절히 준비하겠다. 선수들도 안타를 못 쳐도 실책은 하지 말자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아울러 수비에 신경 쓰되 실책을 하면 안 된다는 부담감은 주지 않겠다. 수비만 생각하다 몸이 경직될 수 있다. 최대한 실책을 줄이고 발생하더라도 잘 대응하고 극복하는 상황이 돼야 한다. 일 차전, 이 차전 나눠서 생각한다. 한 경기 한 경기 승패만 고려하겠다고 덧붙였다. 또 다른 관심사는 십이 승 네일의 실전 등판이다. 턱골절에서 완전히 회복됐다. 컨디션을 꾸준히 올려 백 퍼센트 투구가 가능해졌다. 이 감독은 사일 라이브 피칭을 하고 구일 연습 경기에 등판한다. 투구수는 사십에서 오십 개 정도다. 마지막 등판에서 칠십 개 정도 던진다. 시리즈에서도 칠십에서 팔십 개 오 이닝 내외로 잘 던지면 불펜을 가동한다. 백 개까지는 던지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최종 명단 확정도 주목할 만하다. 플레이오프에서 한국 시리즈 상대가 정해져야 확정된다. 내야수, 외야수, 투수 부문에서 변동 가능성이 있다. 이 감독은 명단은 이, 삼 자리가 고민이다. 외야 또는 내야 한 명을 더 넣을지 고려 중이다. 마운드는 좋은 투수들이 많다. 십삼에서 십사 명으로 갈지 고민이다.
불펜 투수들은 컨디션 좋은 선수들만 기용할 것이라고 밝혔다. 막판 합류해 사할대 타율과 수비에서 잠재력을 보여준 윤도현의 명단 포함 여부도 관심사다. 또한 타율은 낮지만 외야 수비가 뛰어난 김호령, 주루와 수비 능력이 좋은 박정우, 상대 좌타자가 많은 팀이 올라올 경우 사이드암 임기영의 명단 포함 여부도 주목받을 전망이다. 사선발 경쟁도 흥미롭다. 제임스 네일과 에릭 라우어, 양현종까지 삼 선발은 확정됐다. 사선발 자리를 두고 부상에서 복귀한 윤영철, 선발로 성장한 김도현과 황동하가 경쟁한다. 구 위는 김도현이 우세하지만 윤영철도 최근 등판에서 존재감을 드러냈고 황동하도 제구와 구위 모두 안정감을 보였다.